할렐루야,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5월 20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부터 우리 선교적 교회 컨퍼런스가 시작됩니다. 선교적 교회, 선교적 다음 세대 주제로 이제 오늘부터 주일까지 있는 선교적 교회 컨퍼런스 제5회이죠. 여러분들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저녁에 많이 참석해 주시고 또 내일은 EM 컨퍼런스입니다. 여러분들 EM이지만 또 우리 부모님, 조부모 1세대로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참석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서 9장 19절부터 27절인데요. 우리 먼저 찬송가 516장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와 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을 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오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고린도전서 9장 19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읽을 때에 저는 이런 묵상이 생각이 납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참 사랑하고 예수님 닮기를 정말 노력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닮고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의 삶 속에 담아간다면 어떤 모습이 될까요? 그렇습니다. 복음을 위해선 내가 모든 것을 버리고 또 복음을 위해선 내가 모든 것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십자가가 나를 살리셨고 그 십자가가 지옥에 빠질 수 없는 나를 구원하셨고 그리고 십자가가 오늘 나의 삶 속에 방향이고 목적이고 그리고 내 삶의 최종 도착지가 되기 때문입니다. 최종점이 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렇기 때문에 오늘 19절부터 22절까지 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많은 사람에게 종이 되었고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과 같이 되었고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또 되었고 약한 자들과 같이 되어서 오늘 말씀의 마지막에 무엇이죠? 더 많은 사람을 얻고 또 얻고자 하미요 얻고자 하미요 구원하고자 함이다라고 오늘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떻게 오셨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이 그 하나님 되심을 또한 이 땅에 인간 되심으로 가장 낮은 그러한 우리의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던 것이죠. 하나님이셨지만 100% 하나님이셨지만 100% 인간으로 또 죽기까지, 아니 죽음으로 우리를 사랑하셨던 이유 단 한 가지는 우리를 얻고자 함이었고 우리를 사랑하고자 함이셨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고자 함이었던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렇다. 우리가 살아가야 될 목표는 내 자존심이 아닙니다. 내 상처로, 내 삶에 있는 열등감으로, 때로는 내 삶에 있는 어떤 성공에, 내 삶에 있는 어떠한 계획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며 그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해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어떤 삶의 자리에 있으시든지 간에, 어떤 삶으로 살아가시든지 간에, 어떤 삶의 일터와 그런 때로는 삶의 모습일지라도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는, 그리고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내가 복음이 내 삶의 목표이기에 내가 복음에 참여한다는 게 무엇이죠? 내 삶의 복음이 내 삶의 목표다, 목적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목표, 목적은 바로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오늘 우리 저녁부터 시작되는 선교적 컨퍼런스, 선교적 교회, 선교적 다음 세대도 바로 이 복음으로 살고 복음을 전하고 또 복음의 교회로 되는 것입니다. 선교적인 삶, 선교적인 가정, 선교적인 교회, 선교적인 다음 세대, 선교적 시니어, 우리 교회, 주예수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러고서 오늘 바울은 24절에 나는 예수님을 향하여 나아가고 예수님을 향하여 달려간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24절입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어떻게 깨달아지십니까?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빨리 달려야지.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이겨야지. 그래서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데 내가 그 한 사람이 돼서 우리 교회에서도 내가 1등이 돼야지. 내가 우리 교회에서도 제일 앞선 자가 돼야지. 이런 말씀일까요? 아니, 그러면 다른 분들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내가 1등이 되면 다른 분들은 2등이 되고 내가 1등이 되면 다른 분들은 그럼 하나님께 인정을 못 받는 것입니까? 자, 여러분, 오늘 바울은 누구 되기를 원했다고요? 예수님 닮기를, 예수님을 따라가기를 원한 것이죠. 누구요? 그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이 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그렇죠. 내가 아닙니다. 내가 1등이 되는 게 아니에요. 나는 죽은 것이에요. 나의 그 1등이 되고자 하는 욕심은 십자가에서 죽은 것이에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앞서가려고 하는 그 경쟁은 십자가에서 죽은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도 자꾸 내가 이 사람, 내가 주인이 되어서 읽게 되면 예수님이 안 보이는 것입니다. 즉 나는 죽고 예수님 그 한 사람인 그 상을 받는 사람, 즉 영광을 받는 분은 예수님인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위해서 달려간다면 모두 다 예수님 그 한 사람으로, 그 예수님 그 한 사람, 그 상을 받으시는, 영광을 받으시는 그 주님을 위해 우리 모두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에 우리 모두는 다 예수님이 1등이 되셔야 돼요. 아니, 예수님이 절대 순위가 돼야 됩니다. 우선순위가 아니에요. 비교해서 예수님이 먼저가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절대 순위가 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다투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25절에 이 길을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이 절제가 무엇이죠? 나를 쳐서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거예요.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모두 다 내가 1등이 되고자 하는 욕심, 때로는 교회 안에서 신앙이 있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경쟁하고 내 믿음이 높은 것처럼 생각하는 교만함을 버리고 썩을 승리자의 관이 아니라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이분이 누구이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그 영광의 상을 위해 우리가 달려갈 때 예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높여주시고 우리를 주님의 그 은혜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 이 상을 위해 달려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이 한 사람 되신 예수님을 향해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그 우리의 상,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26절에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이 방향 없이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우리의 방향은 예수님, 우리의 싸움은 영적 싸움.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하고 싸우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어떠한 이 세상의 전쟁, 이 세상에 있는 그런 육과 혈이 아닙니다. 우리는 바로 영적 전쟁, 사탄과의 싸움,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승리인 것을 선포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바로 이 영원 구원이 분명한 목표가 되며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나를 쳐 복종하고 절제하며 복음을 전하는 것만이, 즉 예수님을 닮아 예수님을 전하는 것만이 나의 삶의 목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녁 선교적 다음 세대의 이 첫 번째 한어 집회, 또 내일 영어 집회, 또 주일에 있을 모든 주일 예배와 또 부모 세미나까지 복음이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복음이 선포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선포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우리가 선교적인 삶, 선교적인 가정으로, 선교적인 교회로, 선교적인 다음 세대로, 또 선교적인 시니어의 우리의 삶으로 나아갈 때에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할렐루야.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부터 시작되는 제5회 선교적 컨퍼런스, 선교적 교회 컨퍼런스, 선교적 교회, 선교적 다음 세대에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많이 참여해 주시고 또 이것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미주와 교단과 정말 열방의 선교적 교회의 모델이 되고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주신 사명을 22년 동안 이어왔던 사명을 더욱더 앞으로 비상하며 도약하며 나아가는 주예수교회, 주예수교회 성도님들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무엇을 위해 어디로 달려가는지도 모른 채 분주하게 살아가는 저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복음에 참여하기 위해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바울의 모습에서 복음의 가치를 발견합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감정, 우리의 언행이 오늘 이루어지는 만남이 복음의 길과 복음을 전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저녁부터 시작되는 제5회 선교적 컨퍼런스, 선교적 교회, 선교적 다음 세대에 하나님 모든 집회와 세미나와 모든 시간 함께해 주시어서 우리 자신이 변화되고 제가 변화되고 우리가 은혜를 입고 우리가 변화됨으로 우리 다음 세대를 이끌어 나가고 또 우리 다음 세대가 세상의 여호수아와 같은 하나님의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하나님 향해 나아가며 그 땅을 주님의 땅으로 주님의 나라로 하나님 정말 주님의 리더로 세워지는 우리 다음 세대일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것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만 영광 드리며 주님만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 오늘 또 함께 계속해서 은혜 받는 오늘, 내일 그리고 주일까지 되기를 원합니다. 또 오시는 강사 위해서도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멘.